피디님, 제가 정말 가성비의 최고의 수입차 네. 보여드릴게요. 네, 바로 이 차량입니다. 어, 지프 체로키 이 점 사 론지튜드 하이 사륜, 이제 상시사 전자 사륜 들어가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 등록 육만 오천 킬로인데, 예, 가격은 이 가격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참, 어, 뭔가 겨울에 너무 잘 어울리고 뭔가 지프의 그 어떤 그 뭔가 싱그럽고 뭔가 푸릇푸릇한 느낌. 지프 체로키 같은 경우에 일단 도심 에스유브이에서 이만한 차가 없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너무 강추드리고 고장 안 나고 진짜 저희가 체로키 판매할 때마다 상당히 좀, 어, 여러분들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어, 체로키를 좀 많이 갖고 왔습니다. 더 많이 갖고 와서 여러분들께 더 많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외관 디자인은 처음에 솔직히 이, 아, 이거 구리, 이, 이게, 이게 딱, 이게, 이게 두 개 빼면은 뉴, 뉴트리아 그거 있잖아요. 그거 이빨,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그럼, 아니, 그래서 제 생각이에요. 이 차가 또 옵션이 되게 좋아요. 음, 차간거리 조절되고, 뭐 핸들 열선부터 시작해가지고 후방 카메라가 썬루프까지 싹 다 들어가 있어. 지프 이렇게 전동 시트도 되어 있고. 그러니까 생활 밀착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그만큼 뭔가, 어, 한국 사람들한테 지프라는 브랜드가 조금 친근감이 좀 있어. 어, 다른 거보다. 랜드로버는 워낙 조금 귀족적인 성향이 좀 강하잖아. 영국의 뭐 뭔가 막 디스커버리 막 이억, 얘네 이억짜리 없을걸요? 있나? 없잖아요. 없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굉장히 조금 어, 뭐 서민이라고 하긴 좀 뭐하고, 안에 이렇게 보고, 또 이게 저희 연령층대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요분들 많은데요. 보통 오십, 육십 대에서 가장 선호합니다. 요거하고 삼, 사십 대는, 어, 익스플로러 제일 선호하고, 사, 어, 아, 오십, 육십 대 분들은 이거 진짜 좋아하세요. 따봉에 따봉에 쌍따봉 뭐 이렇게. 내가 젊었을 때, 어, 랭글러 막 사하라 막 보고 막 그런 느낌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레토나 막 이런 거 시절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좀 약간 향수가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스크린 잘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도 꽤 괜찮아요. 그러니까 국산차로 따지면은 약간 투싼 정도 크기의 사이즈의 이건데, 뭐 전동 트렁크도 잘 되어 있고, 근데 오히려 공간은 거의 산타페 정도급만큼 나와요. 잘 나와요. 트렁크 공간도 그렇고 뒷좌석 공간도 그렇고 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괜찮지 않나? <laughs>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 차량이 좀 고질병이 몇 개가 있어요. 첫 번째, 바로 사륜 시스템입니다. 사륜 시스템이 고장이 잘 나요. 그러니까 이게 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뭐가 하여튼 뭐 그, 뭐, 뭐 기어비가 안 맞는지 뭐 아니면은 뭐, 뭐 디퍼런셜 쪽에 뭐 원래부터 설, 제작 결함인지 모르겠는데 그거 어, 그거. 근데 그리고 또 두 번째 안, 저 차 안에 볼게요.
우리 지금 좀 애먹고 있는 차 중에 하나가 이게 솔레노이드 밸브 그것 때문에, 그쵸? 근데 그게 많이 없거든요. 근데 그게 약간 간헐적으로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에서 뭐 떨림이 심하다던가 뭐 진동이 좀 심하다던가 뭐 기타 등등등. 특히 이제 또 이제 어, 체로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오일에 민감하답니다. 예, 오일에 좀 민감해서 오일, 오일을 이제 적정 오일을 넣어줘야 되는데 저 오일을 좀 잘못 넣게 되면은 어, 그것도 좀 문제가 될 수 있다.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 일 다 근무해요. 자, 여기 보면 전자 파킹 이제, 오, 이거 뭔가 귀여운 고양이가 있습니다. 고양이가 두 마리 <laughs> 있고 키 이렇게 있고, 요거는 이제 원격 시동부터 해서 아, 파워 트렁크. 이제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자, 내가 이제 평시 모드는 그냥 거의 대부분 select은 오토로 놓고요. 눈 올 때는 이렇게 좀 스포트, 이거는 거의 쓸 일이 없을 것 같고, 뭐 우리 이제 모래사장이나 이제 어, 갯벌 들어갈 일 없으니까, 갯벌 들어가면은 전화 주세요. 저희 촬영하러 가게. <laughs> 미친놈입니다. 자, 후방 카메라. 아, 이게 딱 넣자마자 제가 보니까 얘네가 파킹 어시스트라고 해서 파크, 파킹 시스템으로 딱 이렇게 해내요. 어시스트를 바로 켜지네요. 예, 요런 게 되고, 딱 보면은 연비가 평균이 십사 점 육이 나오는데 이거는 거짓말입니다. 이렇게 날 수가 없어요. 키로, 아, 이구나.
아, 십사 점 육 점 그, 네, 백 킬로미터.
키로가 리터? 백 킬로미터에, 그죠? 예, 이게 안 좋은 거죠.
안 좋은 거예요.
예, 이럴 수가 없습니다. 얘는 그렇게 연비가 좋은 차가 아닙니다. 자, 근데 키로수가 좋아. 육만 오천 킬로. 예, 썬루프도 있어. 파노라마. 뭐 블랙박스 있죠. 뭐 하이패스 있죠. 어, 요거는 그냥 이씨엠 기능만 되는 거, 뭐 하이패스 따로 이렇게 우리 한국처럼 넣거나 이런 건 없, 없습니다. 자, 버튼 시동 있고요. 이제 요거 아까 말씀드린 차간거리 조절할 수 있는 거, 이게 굉장히 장거리 운행하실 때, 그리고 이제 험로나 이럴 때 paddle shift로 이게 탁탁탁탁 해갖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개인적으로는 생각으로는 옵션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지금 그 이 급, 이 SUV급에서 이 정도면은 나름 최상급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여기서 더 뭐 있으면 좋겠지만은 가격 대비했을 때 수입차가 이 정도면은 너무 왔다 아닌가? 따봉에 따봉에 쌍따봉 뭐 이렇게. 수납 공간은 조금 얘네는 그렇게 여기는 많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 에스유브이가 가져야 할 덕목 중에 하나가 여기저기 막 수납 지-, 집어넣을 수 있는 공간들이 좀 많잖아요. 포켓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짜임새 있게 잘 되는데, 아, 이거는 이제 연식도 있고 좀 하다 보니까 막 그 정도까지는 없습니다.
중고차 구매는 안녕마이카에서 하시면 됩니다. 딴 데 가면 안 돼요.
자, 이 점 사 엔진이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천삼백육십 씨씨. 그래서 혹시나 이거 뭐 이천 씨씨 넘어가는 차를 구매하셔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차는 안 됩니다. 예, 이천 씨씨 예, 넘어갑니다. 그래서 가끔 어 이거 체로키 이 점 영 아니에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아닙니다. 이거 이천 씨씨가 넘어가고 어 이거 디젤 아닌가요? 막 이러시면 분들 디젤 아닙니다. 이거 휘발유입니다. <laughs> 그래서 배출가스 이런 거는 제한은 없지만 아무래도 좀 이제 연비나 이런 부분에서 디젤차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거 말고 그랜드 체로키의 어, 육 기통짜리 그 디젤 엔진 사셔야 되는데 그걸 사셔야 돼요. 자, 마지막으로 예, 체로키였습니다.
어, 정리해 드릴게요. 이 차량은 육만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한 다크 그레이 컬러에 타이어, 어, 아까 말씀 안 드린 것 같은데 타이어는 한 오, 사, 오십 많이는 아니에요. 뭐 거의 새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적정량 남아 있고요. 그리고 뭐 파노라마 선루프, 차간거리 조절, 그 다음에 뭐 하이패스, 어, 후방 카메라, 뭐 파킹 어시스트, 뭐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 막 파킹 어시스트 아까 들어가 있었죠. 어시스트를 바로 켜지네요. 그리고 어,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잔고장이 없다는 게 여러분들 큰 장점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어, 혹시 오, SUV 지금 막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체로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어, 정, 전액 할부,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장사입니다. 어, 너무 예쁘는 것 같아요. 진짜 이 차. 네, 엑스엠 쓰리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식에 칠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일 점 삼 엔진이 들어간 티씨 알리 시그니처고요. 아, 지금 조용히 했는데 갑자기 선풍기 소리가 갑자기. 저희가 또 엑스엠 쓰리 잘 하지는 않죠. 근데 저희가 몇 번 했었는데 그때마다 다 팔렸고, 또 제가 또 이거 갖고 왔을 때 무조건 저는 시그니처, 알리 시그니처다. 요것만 된다. 이 디자인 봐봐. 너무 예쁘지? 요런데 버튼들도 너무 예쁘고, 어, 통풍도 있고. 아, 이 씨유브이 시장에서 일 등은 얘다. 셀토스는 너무 거품이 많이 꼈다. 이 급을 생각하는 사람들 대부분 큰 차를 안 좋아한단 말이죠. 큰 차를 좋아했으면은 솔직히 큐엠식스나 소렌토나 산타페 가야지, 그죠? 크기 너무 좋아. 뭐 이런 구성도 너무 알차. 키도 두 개 있고, 파킹, 어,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하고, 이거 돌리는 타입이라 바로 돼.
아, 이게 이게 진짜 좋아요.
금방. 이게 진짜 좋아. 나오네요. 네. 그죠? 딱 전체적으로 되게 이쁘죠? 색깔도 컬러풀도 되게 다양하고. 이건 뭐지? 아, 끄고 껐다 켜.
아, 껐다 켜네.
여기도? 아, 여기 옆에 껐다 키라고? 아이고. 자, 그리고 또 뭐 있냐면 여기 보면은 옆에 저 보이죠? 차선 이탈하고 핸들 열선. 또 겨울이잖아요. 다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 기본 들어가 있고, 윈도우 들어가 있고, 그 차간거리 그 들어가 있고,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고. 그래, 크루즈 기능 한때, 한때 한창 여기 있었는데 이건 빨리, 그치?
정신을 차렸네. 예.
빨리 빨리 이게 옮겨줘야지. 이게 그래픽이 되게 좋습니다. 그래픽이 확실히, 야, 세련되고, 어, 아, 그, 또 바뀌네. 음, 쓰리디 같은 쫙 이렇게 펼, 펼쳐지는 이 그래픽 디자인이 확실히 현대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물론 뭐 전자적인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 있고, 뭐 아날로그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뭐 다양하겠지만 확실히 예, 전자가 예, 세련된 건 맞네요.
어.
이거를 따로 여기로 연동은 안 되나 보네요. 한번 해볼까요? 어, 티맨 연동 되네요. 이렇게 맞네요, 맞네요. 티맨 연동되고. 그죠? 여기 뜨네요. 예, 뜨죠, 그죠. 여기서 여기, 여기 이렇게 해서 거기는 어, 어, 요, 요게 요, 요렇게밖에 안 뜨나 보네.
아이고.
이게 지도까지, 어, 지도?
나올 것 같은데요?
예전에 이제 여기 그 해, 해, 그죠, 나오죠.
어, 나오네요.
요, 요거 하면은 요런 것도 되게 좋고.
저요.
아, 그러니까 하이패스 뭐 블랙박스 다 들어있고. 요즘에 또 신차 계획 있죠. 뭐 아코너스인가 뭐 이상 이름 되게 특이하던데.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일단 뒤에 헤드 이거 거의 볼보 아닙니까? 볼보랑 똑같이 생기지 않습니까 이거? 되게 편하고 뒤에 좌석도 괜찮아. 여유로워. 괜찮아요. 막 좁다는 느낌은 안 듭니다. 그러니까 이, 이 급의 차량들이 어쩔 수 없는 차량의 헤비급이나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지만 괜찮습니다. 열선, 타이어, 휠 너무 예쁘고 트렁크 보고 있고요. 뒤에 내려서 봐야 될 게 대부분은 이제 테일 램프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엑스엠 쓰리 차량이 되겠습니다. 시그널. 어. 근데 이게 배기량이 되게 작잖아요. 일 점 삼 엔진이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파워풀한 성능이나 이런 건 없지만 부들부들 이렇게 타고 다니기 괜찮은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일 점 삼. 아, 엔진이 너무 좀 허벌러 다 뭔가 허, 그런 <laughs> 느낌인데요? 음. 자, 이렇게. 그리고 타이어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앞 타이어는 뭐 한 많이 안 남았고 한 삼십 퍼센트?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사이즈도 딱 괜찮고 옵션도 괜찮고, 개인적으로 조금 운전 어, 처음에 하시는 분들에게도 되게 추천을 좀 많이 드리고, 특히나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고요. 어, 이 차량 한번 오셔가지고 시운전 한번 해보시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량 관심 있는 분들은 대표 전화 주시고요. 여기 수원에 오시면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할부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clears throat> 김정사입니다. 자, 오늘은 카니발 좀 많이 했잖아요. 아까 키로수 좀 많은 거 한번 했고, 좀 키로수 짧은 거 한번 했고, 사 세대 안 할 수가 없어서 가지고 왔어요. 사 세대 디젤 구인승 노블레스 이천이십일 년 등록 칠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에 루프 박스가 있는데 요게 한 백칠십만 원 정도 했어요. 그래서 추가 옵션으로 또 여기 신차 했을 때, 어, 드라이브 와이즈 육십만 원, 유보 내비게이션 백이십오, 스타일 구십만 원, 모니터링 팩 백삼십만 원, 컴포트 백십만 원, 총 오백오십만 원 정도 추가 옵션까지 넣은 오늘 노블레스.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저도 사 세대 모델 렌트에서도 타보고 실제로 저 수도권에서도 타보고, 어, 많이 안 했었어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가격대가 아, 내가 생각하는 그 가격대 안 나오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제 삼천만 원대 드디어 나왔습니다. 그래서 물론 싼 거 있어요. 이천만 원대도 있긴 한데 그 너무 옵션이 많이 빠져 있고, 그래서 검은색 마음에 들고 추가 옵션이라던가 컨디션이 좀 좋아서 했습니다. 뭐 카니발 모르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지금 현재 나, 어, 카니발 처음 보는데요? 라고 하시면은 어, 어, 저도 좀 마음이, 아, 혹시 간첩?
부르르.
연예인, 대통령, 뭐 관공서, 뭐 어디든 다 타고 다니기 때문에 사실 이 차량에 대해서 제가 뭐 특장점을 설명하세요 할 말이 없어요.
음.
이만한 차가 없으니까, 그죠? 이게 이제 일, 이, 삼, 사, 오, 육, 이제 그 다음에 뒤에 히든에 또 이렇게 삼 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쓰실 때는 뭐 이렇게 꺼내서 쓰시면 되고, 거의 근데 제가 알기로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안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해서 벨트를 이렇게 걸어줘야 소리가, 이게 소리가 많이 안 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좀 하는, 이거 다시 해놓을게요.
일어나야 소리가.
이렇게, 이렇게. 아마 그럴 용도로 이거 해놓는 걸걸요? 아마?
네.
그죠? 이거, 이거 해놓으면 그렇게 되죠. 아, 확실히 디자인이 이게 더 신형 가니까 더 예쁘네. 많이 팔리면 팔릴수록 성능과 디자인이 훨씬 좋아지고, 어, 좀 적게 팔리면 적게 팔릴수록 <laughs> 어, 뭔가 안에 내용 구, 구성이나 이런 것도 좀 안 좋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뒤 이 열 가볼까요?
중고차 구매는 안녕마이카에서 하시면 됩니다. 딴 데 가면 안 돼요.
어, 이거 전동인데요?
우와.
원래 이거 전동인가? 카니발 원래 이게 전동인가요?
얘만 전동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거 뭐 보통 이제 요 카니발 같은 게 레일 개조를 많이 해서 구인승 모델로 나온 거기 때문에, 잠깐만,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는 그냥 요 용도에 맞게끔만 하시면 되지 않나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핸들링도 되게 너무 좋고, 엠피브이 시장이 점점 확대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거의 독주 아닌 독주를 하고 있는데, 확실히 한국차 기아 자동차가 워낙에 진짜 너무 잘 만든다는 생각 진짜 하거든요. 또 그리고 이런 디자인이나 인테리어도 되게 깔끔하고, 좀 이런데 어떤 눌렀을 때 버튼들이나 짜임새도 되게 좋고, 카메라 기능 다 들어가고, 드라이브 아이즈 들어가니까 뭐 전동 시트, 반자율 주행하고 다 들어가고, 아까 around view였나요?
네.
어, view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이야 오토 홀드 이거 다 들어가고, 열선 통풍, 핸들 열선 다 싹 다 들어가 있고, 키도 이렇게 스마트 키로 잘 되어 있고, 충전할 수 있는 충전 단자 잘 들어가 있고, 내비 맵 들어가면은 이렇게 네, 내비 검색, 폰 프로젝션, 음성 메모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 사실 여기에서 쓰는 거는 거의 안드로이드 오토죠. 나머지는 거의 쓰는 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러니까 나가서 어 이제, 이제 엔진하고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요 연식하고 이게 모래 안 됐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 안 될 것 같아요. 뭐 타이어도 한번 더 보여드리고, 이쪽에 좌측에 여기 보시면은 전동 시트 상단에 있잖아요. 여기 하이패스 넣는데 여기 있잖아요. 이게 여기 이쪽으로 빠졌고, 그죠, 그죠.
음. 뒷문 여는 버튼이군요.
어, 오토 슬라이딩 차선 있다. 여기 아까 안에서 잘 안 보였을 것 같아요. 여기 약간 우드 재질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여기는 약간 밤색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썬팅은 레이노 썬팅으로 지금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한 요 정도면은 고급 썬팅으로 좀 해놓은 것 같아요. 엔진은 이제 디젤 엔진이죠. 이 점 이 디젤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네. 이천이십일 년에 칠만 킬로 디젤 구인승 노블레스고요. 어, 완전, 어, 무사고의 옵션, 아까 설명드렸던 그 옵션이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 사 세대까지 해서 오늘 카니발은 마무리 끝난 것 같습니다. 저 올해 아마 일 년치 할 카니발은 오늘 <laughs> 다 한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게 있다면 언제든지 대표 전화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고, 이 외에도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많은 매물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좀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빙판길 조심하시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할부 가능합니다. 고맙습니다.
Give it to me.